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모의고사 고일. 자, 고정희 상한 영혼을 위하여 내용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시는요. 자, 굉장히 어떤 시다? 의지적이고 긍정적인 시다. 긍정적인 내용의 시고요. 우리가 이제 이 시 내용 들어갈 때 제목을 항상 선생님이 파악하고 내용 들어가라고 했잖니? 자, 당연히 뭐 긍정적인 이유가 왜 그러겠어? 상한 영혼을 위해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상하다라는 건 뭔가가 되게 뭐 망가지거나 아니면 뭐 썩거나 뭐 이런 거잖니? 근데 어, 자연물에도 그럴 수도 있지만 어때요? 우리의 마음도 그럴 수도 있잖아. 영혼도. 근데 그 영혼에 대해서 일종의 희망을 주고 위로하고 이런 내용의 시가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일 년부터 내용 들어가 볼게요. 자, 상한 갈대라도 하늘 아래에선 한 계절 넉넉히 흔들린대요. 자, 갈대는 얘들아 강가 주변에 있는 것이야. 근데 어떻지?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부는 대로 흔들흔들 거린다라는 거지. 근데 이 갈대는 시인들이 진짜 좋아하는 소재거든. 왜 좋아하냐면 이 갈대가요, 되게 억세기도 해. 억세고 갈대의 속성이 그렇거든. 억세기도 하고 그러니까 강하다라는 게 소리 없이 강한 거 있잖아. 강하기도 하고 또 어떠냐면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부는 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절대로 이렇게 폭풍우 친다고 이렇게 뽑히지 않는단 말이야. 이해갔니? 자, 뭐야? 뿌리, 뿌리가 굉장히 깊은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쉽게 꺾이지 않는단 말이야. 오히려 큰 나무들이 뭐 이렇게 바람 불고 태풍을 치면은 다음날 보면 꺾어 있잖아. 근데 갈대는 그렇지 않거든. 그러다 보니 시인들이 진짜 이 갈대를 이용한 시어적인 표현을 되게 많이 써. 시어를 이용을 해서 그 속성을 이용을 해서. 자, 마찬가지로 이 시에서도 이 갈대를 이용해서 소재로 음, 내용을 하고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갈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갈대라는 대상은요, 되게 어떻게 보면은 연약한 것 같으면서도 아까 선생님 얘기했지? 쉽게 꺾여, 안 꺾여? 안 꺾인단 말이야. 그래서 강한 생명력이 있어. 이런 생명력 있는 이 갈대의 속성을 가지고 이 자연물적인 속성을 가지고 이 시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제 하늘 아래 봤을 때도 이 갈대는 계속 한 계절 넉넉히 흔들거린대. 자, 그 모습에서 화자는 뭘 느꼈냐면 어떻게 보면 이 상한 갈대는 누구를 의미하는 걸까?
우리 제목이 뭐였어, 얘들아? 상한 영혼이잖아. 그래서 상한 갈대는 즉 어떤 사람들이 얘기하냐면 상처받은 존재를 의미한다. 또는 어떤 내면적 고통이 있는 사람. 자, 요런 사람을 갈대에 비유해서 표현하고 있어. 자, 그럼 다시 이어서 볼게요. 그런데 이 갈대가요, 넉넉히 그냥 흔들, 흔들거린대. 넉넉히 흔들거린대. 그냥 자신의 고통, 그러니까 갈대 입장에선 바람 부는 게 고통일 수도 있겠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사실 계속 흔들흔들 거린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 근데 그것을 넉넉히 흔들린다라고 했다는 건 고통을 뭐 하고 있다라는 얘기니? 수용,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야. 뿌리 깊으면야 밑동이 잘려도 새순이 돋으니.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이렇게 갈대가 흔들리지만 뽑히지 않는 것일까? 바로 뿌리죠, 뿌리. 뿌리는 바로 갈대의 입장에서는 뭐가 되는 거야? 힘이 되는 거야, 힘. 또한 갈대의 강한 의지가 되는 거죠. 이 뿌리가 땅에 이렇게 깊이 있으면 아무리 흔들려도 어떻지? 뽑히지 않겠지. 그렇기 때문에 하늘 아래서 움직이고 있는 이 갈대가 흔들리는데 넉넉히 흔들리는데 왜? 믿는 게 있잖아. 뭐야? 뿌리가 있으니까. 의지가 있으니까. 그리고 또 밑동이 잘라도 새순은 돋는다라고 해. 설령 뿌리는 잘리지 않아? 근데 어떤 힘에 의해서 밑동이 잘려도 갈대는 다시 뭐가 돋는데 얘들아? 새순이 돋는다라는 거야. 역시 갈대에 뭐를 상징하는 거야? 강인한 생명력을 의미하는 거야. 뿌리가 있으면 뭐 밑동이 좀 잘리더라도 다시 새순이 돌린다라고 해. 자, 그러면은 밑동이 잘린다라는 것은 역시 뭐가 되는 거야? 흔들린다라는 표현처럼 일종의 고통이 되는 거죠, 고통. 하지만 새순은 바로 돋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그죠? 자, 이어서. 자, 생명력을 어, 잘 보여주고 있죠? 충분히 흔들리자 상한 영혼이여. 자, 우리한테 지금 뭐 얘기하고 있어? 자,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충분히 흔들리자라고 얘기합니다. 자, 뭐 하고 있어? 여기. 자, 흔들리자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청유하고 있어. 권유하고 있단 말이야. 자, 청유형 종결 어미를 사용을 한 거죠. 뭐뭐 하자. 명령하는 거 아니에요? 뭐뭐 하자. 그러면 우리도 역시 흔들리지. 자, 그러면 흔들거리자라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 고통을 피하라는 거야? 아니야. 갈대처럼 고통을 받아들이자라는 뜻이야. 즉, 뭐 하자라고 청유하고 있냐? 고통을 좀 인내하고 고통을 받아들이자라고 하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피해자는 게 아니라 받아들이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 갔습니까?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화자의 의지를 또 알 수 있어. 얘들아. 어떤 의지지? 고통을 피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고통을 좀 견딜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알았죠? 자, 이어서 충분히 흔들리면 역시 똑같이 충분히 흔들린다라고 뭐 하고 있어요? 고통을 받아들이자라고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는 고통으로 가자라고 해요. 자, 얘들아, 여기서 화자가 이 삶을 보는 태도를 한번 보자고. 갈대가 바람에, 상한 갈대이더라도 바람에 자유롭게 흔들, 흔들거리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갈대처럼 우리도 있잖아. 힘들어도 그냥 뭐 하자. 받아들이자. 좀 견뎌내자. 그렇게 해서 우리는 뭐 하자. 고통에게로 가자라고 해. 그렇다는 건 화자는 고통을 어떻게 합니까? 피하지 않아요. 직면하고요. 수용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 그거 있잖니. 고통을 견뎌내면 뭐가 있어요? 내면이 단단해지고요. 좀 더 우리가 뭐 되는 거예요? 발전되는 거라고 우리가 항상 시에서 나오잖아. 역시 마찬가지야. 화자가 얘기하는 건 이렇게 고통을 받아들여서 우리가 좀 성숙하고 그렇게 조금 강인하게 한번 살아보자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일 년 내용 정리해 볼게요. 화자는요, 갈대라는 속성을 통해 자, 고통을 당면하고 고통을 견뎌내는 우리 인간의 모습에 대해 얘기하고 있어요. 자, 갈대가 바람에 흔들거리듯이 우리 역시 그렇게 해서 아, 그까지 고통쯤 한번 야, 별거 아니야. 그냥 흔, 흔들릴 때 흔들려 보자. 고통을 그냥 느껴보자. 그래서 여기서 화자는 반복하고 있어. 충분히 한번 흔들려 보자. 야유, 그까짓 거 뭐 있어. 밑둥이 만약에 잘리더라도 새순은 돋고, 아, 뿌리만 있으면, 너의 의지만 있으면 고통도 견뎌낼 수 있다라고 화자는 얘기하고 있어. 자, 그러면 이연으로 넘어갈게요. 뿌리 없이 흔들리는 곧 흔들리는 부평초 잎이라도. 자, 부평초는요, 얘들아, 일종의 이렇게 물 위에 떠서 사는 그런, 그런 식물이거든요. 근데 아까는 갈대가 뿌리라도 있지만 부평초는요, 뿌리라고 하기가 조금 그렇거든? 이해가죠? 자, 역시 마찬가지야. 화자는 이연에서도 자, 부평초라는 자연물을 통해 뭘 얘기하는 거냐? 자, 두 번째 대상물 나왔어요. 네. 그렇게 뿌리가 이렇게 있진 않아도 어떻죠? 잘 크거든요. 그래서 역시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어요. 연약한 것 같지만 강인한 생명. 자, 근데 아까와 달리 뭐가 없어? 뿌리도 없대, 부평초는. 그죠? 자, 뿌리가 없이 흔들린다라는 건 당연히 어떤 사람들이야? 사람으로 따지면 역시 삶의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겠죠.
자, 그런 부평초라도 물이 고이면 꽃은 또 핀대요. 자, 역시 우리 아까 그거랑 똑같아, 얘들아. 뭐랑 똑같까? 밑동이 잘려도 새순은 돋거니. 역시 물고 물이 고이면 꽃은 언젠가 핀대요. 당연히 물이 꼴이라, 어, 꽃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죠? 새로운 생명력을 얘기한다. 생명. 아까랑 비슷하죠? 새순이 돋는다. 새로운 생명. 그죠? 그렇게 희망과 생명은 피거니 이 세상 어디에서나 개울은 흐르고 이 세상 어디에서나 등불은 켜지듯. 자, 물만 있으면 꽃이 핀다라고 했잖아요. 근데요, 이곳 어디에서나 개울은 흐르고요. 이곳 어디서나 빛은 있대요. 즉, 여기 화자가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이 개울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그치, 삶의 희망. 등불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역시 삶의 희망을 얘기한다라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 구절 잠깐 볼게요. 자, 보니까 이 세상하고 어디가 대응을 이뤄요? 여기 대응을 이루고요. 개울은 등불하고 대응을 이루고요. 이렇게 대응을 이뤄요. 자, 그러면 여기 뭐가 사용이 된 거예요? 그렇지. 대구법이 사용이 된 거죠. 네. 대구법의 사용을 통해서 화자의 의지를 강조하고 있다. 어떤 강, 어떤 의지죠? 어딘가에는 희망이 있을 거야 라는 자, 의미, 의지를 강조하고 있다. 또한 대구법의 효과 뭐죠? 운율감 형성이 있다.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세상 어디에든지 개울도 있고 등불도 있어. 그러니까 희망은 다 있으니까 뿌리가 없이 흔들리는 너조차 부평초, 여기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존재이고요. 자, 너조차 어떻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듯 가자. 또 고통이여. 삶을 떼고 가자. 자, 그래서 뭐 하자라고 또 얘기하고 있어, 얘들아. 아, 고통을 향해 가자라고 해. 화자는 계속해서 되게 의지가 강해. 어때? 자신의 고통을 피합니까? 아니요. 고통을 직면한다. 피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그 고통을 뭐 하고 가자라고 해요? 살을 맞대고 가자라고 해요. 직접적으로 고통을 적극적으로 뭐 하자라는 거예요? 네, 극복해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겪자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자, 여기서는 화자의 어떤 적극적인 소양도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어떤 의지도 잘 드러나고 있다. 외롭기로 작정하면 어딘들 못 가리야. 자, 역시 설의법 사용이 된 거죠. 여기도 설의법 사용이 된 거예요. 의미 강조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우리가 얘들아 외롭기. 아, 외로운 걸 피하면 고통도 피할 수는 없어. 그치? 근데 우리는 고통을 받아들이기로 한 거야. 그럼 우리 외로울 수밖에 없겠지. 그렇기 때문에 고통을 받아들여? 그러면 외로워. 그러면 외롭기로 내가 마음을 먹었으면 우리가 그 어디든지 못 가겠니? 견딜 수 있다. 이런 뜻이야. 또 또 어디든 못 가랴. 또한 가기로 목숨 걸면 지는 해가 문제랴. 자, 지는 해라는 건 해가 뜨면 어떤 뜻이야, 얘들아? 뭔가가 굉장히 잘 되고 하는 거지만 지는 해라는 것은 어떤 뜻이야? 굉장히 좀 뭔가 잘 안 되고 있다 이런 뜻으로도 해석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는 해라는 건 여기서 현실적인 고통, 현실의 고통, 그리고 또 뭐가 되는 걸까? 어떤 장애물? 이것으로 의미할 수 있어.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뭡니까? 내가 어차피 고통 받아들이기로 했어. 오케이. 외롭기로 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내가 목숨을 걸어. 그러면 그 무엇이 나에게 문제가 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고통을 겪고 그리고 단단하게 한 다음 그것을 잘 극복하자라고 얘기하는 거야, 화자는. 화자는 절대로 고통을 피하지 않아요. 알겠죠? 그래서 화자는 굉장히 의지적이다. 뭐에 대한 의지가 잘 달아, 담겨 있다. 그치? 고통을 대하는 화자의 의지가 잘 달, 담겨져 있다. 자, 이어서 볼게요. 자, 고통과 서름이 땅 훨훨 지나서. 자, 고통과 서름의 땅이라고 했어요. 여기는 당연히 어떤 지금에 놓여진 부정적인 현실을 얘기하죠. 부정적 현실입니다. 근데 여기를 이제 훨훨 지난대요. 훨훨. 뿌리 깊은 벌판에 서자. 화자가 이거 얘기하고 있잖아. 뿌리가 있으면 그 무엇도 견딜 수 있다고. 바람이 불어도 뿌리가 있으면. 그러니까 사실 뿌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그 의지적인 것을 의미한다라고 보거든. 자, 그래서 뿌리 깊은 벌판이라는 것은 그 의지가 강한, 의지가 강한 어떤 공간이죠? 네. 즉, 어떤 공간입니까? 의지가 강해서 살아날 수 있는 생명력의 공간. 그리고 또한 화자가 뭐 하는 공간이죠? 화자가 지향하는 공간이야. 지향. 바라는 공간이란 말이야. 알겠습니까? 자, 뿌리 깊은 벌판에 가자. 중요한 건 뿌리가 깊어야 됩니다. 그죠? 내면이 깊은 거야. 그렇게 가서, 네, 이어서. 자, 뿌리가 깊어야 됩니다. 그럼 뿌리가 깊다라는 것은 내면에, 내면이 단단하고 의지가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 거야. 두 팔로 막아도 바람은 불 듯하고, 자, 영원한 눈물이란 없느니라.
영원한 비탄이란 없느니라. 자, 뭐 하고 있어요? 뭐든지 일시적이다. 영원한 것은 없다. 그렇다는 얘기는 고통도 영원하다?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야. 지금 내가 힘들더라도 견뎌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무슨 표현법 사용이 된 거니 얘들아? 그렇지. 대구법 사용이 된 겁니다. 자, 대구법이 사용이 된 거죠, 얘들아. 음. 자, 여기서 지금 보니까 화자의 어떤 화자가 정말 하고 싶어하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뭐 하는 겁니까? 고통은 영원하지 않으니까 받아들이자. 그죠? 희망을 갖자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캄캄한 밤이라도, 캄캄한 밤은 당연히 암울한 현실을 얘기하는 거야. 똑같아. 부정적인 현실이야. 고통과 서름의 땅처럼 부정적 현실을 얘기하는 거야. 하지만 하늘 아래 마주잡을 손 하나 오고 있거니. 자, 그렇지만 부정적인 현실이지만 어때요? 마주잡을 손이 있대요. 자, 마주잡을 손이라는 것은 어떤 손이죠? 물론 내 손을 마주 잡을 수도 있지만 서로 서로 손을 잡고 그 고통을 견뎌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화자에게, 화자와 함께하는, 함께하는 다른 어떤 사람들과의 뭘 얘기하는 거죠? 연대. 연대라는 건 함께하는 거죠. 공동체. 그쵸? 자, 그리고 같이 고통을 뭐 하는 거죠? 같이 함께할, 극복할, 뭘 얘기한다? 존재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혼자 겪으면 그것이 힘들겠지만 우리는 그 고, 그 고통을 같이 극복할 존재들이 있다라는 얘기인 거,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야기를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거야. 조금 내용이 어려울까요? 자, 여기에서의 화자는요. 다시 한 번만 정리해 줄게요. 화자는요, 고통을 바라보는 인식을 봐야 돼요. 고통은요, 뭐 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까? 네, 받아들이고요, 직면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된대요? 삶에 대해 당당함과 생명력을 더 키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또한 화자는요, 자연물인 상한 갈대와 그리고 부평초라는 자연물을 통해 약한 것 같지만 사실 어떤 존재인 거죠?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존재거든요. 자, 고통을 잘 견뎌내는 그런 존재란 말이야. 자, 그들을 우리는 뭐 하자라는 거예요? 그 자연물처럼 우리도 고통을 피하지 말고 잘 견디자라고 생각, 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한 화자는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에 힘들어. 하지만 나만 힘든 거 아니에요. 마지막에 두 손을 잡는다. 손을 서로 맞댄다라는 표현에서 우리가 그것을 함께 할 어떤 그것을 고통을 같이 나눌 어떤 연대할 연대의 힘도 얘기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내용이 정리가 되고요. 자, 그럼 이 시의 주제는 뭐냐? 이 시의 주제는요. 뭘 것 같아요? 고통을 받아들입니까? 그쵸. 고통을 수용하는, 받아들이는 삶의 뭐죠? 자세와 뭘 다루고 있습니까? 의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지. 얘들아, 인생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루어진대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좋은 게 있으면 힘든 것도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고통을 피하면 안 돼. 받아들이고 이겨내고 더 강해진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해를 하셨고, 그럼 두 번째 시 이어서 볼게요. 자, 선생님 끊어갈게.